어제 국회 국방위 외통위 운영위 정보위 소속 민주당 의원 20명 이상이 김태효 국가안보실 제1차장 해임 요구서를 전달하기 위해 직접 용산을 찾았지만 대통령실은 해임 요구서 수령조차 거부했습니다. 국회와 대통령실의 가교 역할을 해야 할 정무수석을 비롯 실무자조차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지난해 증인으로 출석한 국정감사장에서조차 질의 의원을 향해 웃기고 있네라는 필담을 나눌 정도로 오만함으로 가득 찬 대통령실이니 새삼 놀랄 일도 아닙니다. 평소 국회와 야당을 쓸모없는 해충처럼 기피하고 무시하는 윤석열 대통령한테 참모들이 배운 게 딱 그 정도 수준입니다. 미국 도청에는 맥없이 뚫렸던 용산 대통령실이 국민을 대리하여 그 원인과 대책을 점검하려는 국회의 정당한 문제 제기에 원천 거부로 나온 것은 용납할 수 없습니다. 미 백악관은 처음부터 문건 유출에 변명의 여지가 없다고 했지만 김태효 1차장은 처음부터 공개된 정보의 상당수가 유조됐다, 악의적 도청 정황은 없다는 등의 억지 논리로 도청 당사자인 미국 입장 방어에만 급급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오히려 야당과 언론을 향해 한미동맹을 흔드는 자해행위라는 막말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우리 국익과 안보를 해친 김태효 1차장부터 경질하는 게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실이 야당의 해임 요구서를 거부한 것은 윤석열 안보 라인의 연이은 실패를 바로잡으라는 국민의 엄중한 명령을 무시하는 일입니다. 대일 굴욕 외교는 빈손을 넘어 반을 채웠다던 물컵조차 빼앗겼습니다. 한미 정상회담 목전에 외교안보 핵심 인력이 줄줄이 사퇴하게 된 논란의 한 축이 김성한 전 안보실장과 김태효 차장 간의 권력투쟁이었음을 감안하면 언론한테 똑같은 질문하지 말라던 김 차장의 오만한 태도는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과연 김 차장이 주도하는 한미 정상회담이 국민에게 어떠한 성과를 가져다 줄 수 있을지 난망할 뿐입니다. 어제 저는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만큼은 윤석열 대통령이 반드시 3대 의제를 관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우크라이나 전쟁 무기 지원 불가 원칙은 회담 전이라도 대통령이 직접 공언해야 합니다. 시간을 끌수록 현대차, LG전자, 삼성전자, 팔도 등 러시아에 법인을 두고 있는 160여 개 한국 기업들이 직격탄을 맞게 될 것입니다.
이들 기업이 러시아에 보유한 자산만 수조 원대이고 서방의 제재로 입은 손실도 많게는 수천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또한 반도체법, IRA법 등 당장 우리 수출에 막대한 타격을 주는 의제는 실질적이고 실효적인 대책을 반드시 마련해 와야 합니다. 그리고 한미동맹의 강화는 굳건한 신뢰를 기반으로 할 때 이루어지는 만큼 이번 도청 문제에 대해서도 당당히 사과를 요구해야 할 것입니다. 대통령의 해외 순방 때마다 부끄러움은 오롯이 국민 몫이었던 외교 참사를 이번만큼은 절대 반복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굴욕적인 한일 정상회담의 후폭풍이 거세지만 정부는 한 달이 지나도록 남 탓, 야당 탓, 언론 탓하며 외교 무능을 감추기에 급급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만과 독단을 결단으로 포장하며 일본의 강제징용 문제에 면죄부를 준 결과는 참담합니다. 사죄와 반성이 없었음은 물론 지난 3월 초등학교 교과서까지 역사 왜곡을 더 확대시켰습니다. 한술 더 떠 이번 외교 청서는 역대 내각의 역사인식 계승을 누락하고 독도 영유권을 주장하는 등 과거보다 더 뻔뻔한 태도로 일관합니다. 후쿠시마 수산물 수입 논란, 방사능 오염수 방류 추진 등 일본의 후한무치한 태도와 우리 정부의 무능한 외교 대응이 날이 갈수록 심해지면서 절반이 넘는 국민이 대일 외교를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대통령의 국정수행 부정평가 여론은 무려 65%에 달했고 그 이후로 외교를 꼽은 답변이 가장 많았습니다. 국민의 평가는 외교 참사가 벌어질 때마다 제대로 된 설명도 없이 사태를 축소 부정하며 남탓하기 바쁜 정부의 오만한 태도가 자초한 결과입니다. 일본이 주요 7개국 환경장관회의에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관련 환영 성명을 내려다 독일의 반대로 실패한 것으로 보도되었습니다. 공동성명 발표 후 열린 기자회견에서 일본 경제산업상은 오염수 바다 방출을 포함해 과학적 근거에 기반을 둔 일본의 투명성 대응이 환영받았다고 설명했지만 독일 환경장관은 오염수 방류에 관해서는 환영한다고 할 수 없다고 정면으로 반박한 것입니다. 결국 일본의 IAEA와의 투명성 있는 노력을 환영한다면서도 오염수 방류에 대한 환영 입장은 명시되지 않았습니다. 최인접국인 우리 정부야말로 확실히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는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걸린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일본 현지에서도 심각한 우려의 목소리가 지속적으로 나오는 상황입니다. 정부는 더 이상 일본의 눈치를 볼 것이 아니라 원칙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국제법적 대응은 물론 인접국들과의 공동 대응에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정부의 무능한 굴욕 외교로는 제대로 된 한일관계 개선은 불가능합니다. 윤석열 정부가 한일관계 개선을 진정으로 원한다면 지금과 같은 맹목적 기대에 기반한 일방적 퍼주기로는 불가능합니다.
일본 정부는 2012년 아베 정부 이후에 매년 지속적으로 치밀하고 조직된 행보를 보여오고 있습니다. 역사기록, 교과서 등이 단적인 예입니다. 우리도 더 치밀하고 더 적극적인 대응이 절실합니다. 부디 윤석열 정부는 현실을 직시하고 국민과 국익을 최우선으로 하는 원칙적이고 단호한 태도로 한일 문제에 대응하기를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